통제할 수 있는 일과 통제할 수 없는 일을 구분하는 능력이 심리적 어른 되기의 핵심이다. 라라 E. 필딩. 우리는 종종 모든 걸 계획하고 예측하며 뜻대로 조정하려 애씁니다. 하지만 삶은 우리가 이리저리 주무를 정도로 만만하지 않아요. 오히려 계획대로 흘러가지 않는 게 대부분이죠. 모든 걸 통제하려는 욕망이야말로 우리를 가장 큰 스트레스로 몰아넣는 원인이 되곤 합니다. 첫 번째 화살과 두 번째 화살에 대한 불교의 가르침이 있어요. 첫 번째 화살은 우리가 피할 수 없는 고통입니다. 예컨대 예상치 못한 사고와 재난, 실패, 질병처럼 우리가 어찌할 수 없는 일들이 여기에 해당하죠. 두 번째 화살은 다릅니다. 그것은 우리가 스스로 쏘는 괴로움이에요. 같은 사건이라도 우리가 어떻게 해석하고 반응하느냐에 따라 그 무게가 달라집니다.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생겼을까? 라며 자책하고 원망할수록 두 번째 화살은 깊이 박혀 고통을 가중시키죠. 우리의 선택에 달렸습니다. 괴로움을 겪지 않으려면 통제할 수 없는 건 놓아두고 통제할 수 있는 것에만 집중해야 해요. 제가 좋아하는 글귀가 있습니다. 신학자 라인홀트 니부어가 작성한 것으로 알려진 평온을 비는 기도의 일부죠. 바꿀 수 없는 것은 받아들이는 평온을, 바꿀 수 있는 것은 바꾸는 용기를, 그리고 그 차이를 구별하는 지혜를 주옵소서. 작가이자 동기부여 연설가 찰스 스윈돌은 인생은 나에게 일어나는 일 10%와 내가 거기에 어떻게 반응하는지 90%로 이루어진다 라고 말했어요. 인생에서 일어나는 일 자체보다 그것을 어떻게 해석하고 받아들이느냐가 더 중요해요. 같은 사건을 두고도 어떤 사람은 불행하다고 느끼고 어떤 사람은 성장의 기회로 삼습니다. 결국 인생을 좌우하는 건 통제 불가능한 외부 환경이 아니라 그것에 대한 우리의 해석과 태도예요. 심리학자 엘버트 반두라는 자기효능감 이론을 통해 자신이 특정 상황을 통제하고 성공적으로 수행할 수 있다는 믿음이 실제 행동과 성취에 큰 영향을 미친다고 설명했습니다. 하지만 중요한 점은 이 통제감이 현실적인 평가에 기반해야 한다는 겁니다. 자신이 실제로 통제할 수 있는 영역, 예컨대 자신의 노력, 태도, 반응에 집중할 때 긍정적인 효과가 나타나며 통제 불가능한 영역까지 통제하려는 잘못된 욕구는 오히려 불안과 무력감을 증폭시킬 수 있습니다. 통제할 수 있는 것과 통제할 수 없는 것. 라라 E. 필딩은 홀로서기 심리학에서 인간이 통제할 수 있는 것과 통제할 수 없는 것을 구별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. 타인의 마음, 세상 일, 지난 과거는 우리가 직접 통제하기 어려운 영역에 속합니다. 반면 우리의 생각, 감정, 행동은 상대적으로 더 많은 통제력을 발휘할 수 있는 영역이죠. 연암 박지원도 그의 글에서 부는 바람보다는 마음을 다스리는 것의 중요성을 이야기했습니다. 외부 요인이 아닌 내부에 초점을 맞추고 집중해야 합니다.
정신과 의사 김해남은 42세에 파킨슨병 진단을 받은 자신의 경험을 통해 바꿀 수 없는 현실을 받아들이고 자신이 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는 삶의 태도가 중요하다고 이야기합니다. 그는 병을 처음에는 받아들이기 힘들었지만 결국 바꿀 수 없는 것들이 있음을 받아들이고 바꿀 수 있는 것들에 집중하는 삶이야말로 누구에게도 휘둘리지 않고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이다라는 깨달음을 얻었다고 전합니다. 모든 일이 우리의 뜻대로 흘러가지는 않아요. 우리가 어떻게 반응할 것인지는 우리의 선택이죠. 내가 할 수 없는 것에는 무심하고 내가 할 수 있는 것에 최선을 다하세요. 그리고 하늘의 운과 나를 도울 우주의 기운을 기다리세요. 진인사 대천명을 떠올리며 결국 인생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단순해요. 하나, 완벽한 통제 대신 유연함을 택하기. 삶은 계획대로 흘러가지 않을 때가 더 많습니다. 변화에 적응하는 유연함이 더 중요해요. 둘, 문제 자체보다 해결책에 집중하기. 문제에 집착하기보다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은 무엇인가? 를 묻는 게 더 현명합니다. 셋, 자신이 통제할 수 없는 문제에서 벗어나기. 과거를 후회하고 타인의 반응에 신경 쓰고 세상의 흐름을 바꾸려고 하는 건 에너지를 낭비하는 일이에요. 박노해 시인은 시 이후 따윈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. 어찌할 수 없음에 순명하고 어찌해야만 함에 분투할 것. 통제할 수 없는 건 받아들이고 통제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기. 이것이야말로 불필요한 괴로움을 줄이고 더 나은 삶을 만들어가는 길입니다. 책 마흔 더 늦기 전에 생각의 틀을 리셋하라. 저자 박근필. 필레터에서 마흔 더 늦기 전에 생각의 틀을 리셋하라. 미수록 원고를 매주 한 꼭지씩 구독자 전용 보너스로 공개합니다. 구독자는 이메일로 전체 내용을, 미구독자는 웹에서 일부만 보실 수 있습니다. 필레터 구독 신청은 고정 댓글을 참고하세요. 박근필 작가였습니다.